건조한 입술에 촉촉한 윤기를. 입술이 건조하고 푸석해서 불편하시죠? 버츠비 모이스처라이징 립밤은 모든 피부 타입에 잘 맞고 글로시하게 발려서 건조한 입술에 즉각적인 촉촉함과 윤기를 줍니다. 남녀 모두 사용 가능한 이 제품은 입술을 부드럽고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써본 분들은 입술이 바로 부드러워지고 하루 종일 촉촉함을 유지한다고 하네요. 지금 바로 버츠비 모이스처라이징 립밤으로 촉촉한 입술을 경험해보세요. 모두의 입술 하루 종일 촉촉하게 유지하는 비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입술이 쉽게 건조해지거나 색소 부담 없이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데요. 바세린 립테라피 스틱 4.8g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탁월한 발림성의 무색이라서 입술 건조 걱정을 덜어주고요. 모든 피부에 적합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답니다. 남녀 상관없이 색소 걱정 없이 입술에 영향을 주니까 정말 좋죠. 깔끔한 스틱 형태로 간편하게 쓸 수 있어 입술 관리가 아주 쉬워집니다. 써보신 분들은 입술이 하루 종일 촉촉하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발림성도 좋아서 부담 없이 쓸 수 있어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남녀 모두에게 딱 맞는 바세린 립테라피 스틱으로 여러분의 입술에 촉촉함을 더해보세요. 입술의 생기를 오래 유지하세요. 입술이 자주 건조해지고 색상 금방 지워지시나요? 멘소래담 틴티드 컬러 립밤 레드는 자연스럽고 생기 있는 레드 컬러로 입술에 활력을 더해주며 개봉 후 36개월 사용 가능해 경제적이에요. 이제 색상을 자주 덧바를 필요 없어요. 사용자들은 이 립밤을 사용하며 입술이 오랫동안 촉촉하고 색상이 생생하다고 칭찬한답니다. 생기 있는 입술 원하시면 이 립밤 선택해보세요.